와, 여러분, 이게 바로 비룡. 와, 예오. 와. 오늘은 설악산에 왔습니다. 주차장은 평일 기준인데 좀 만차되고 저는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7번 버스 타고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차가 엄청 많네요. 와, 많다야 많다. 다 줄 서고 있어, 줄 서고 있어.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설악산에 왔습니다. 어제 비가 좀 많이 내려가지고 우리나라의 설악산에 3대 폭포인 토왕성 폭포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또 어제 비가 좀 내려가지고 아마 겁나 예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평일 기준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 깜짝 놀랐습니다. 와, 차가 진짜 많다. 사람도 진짜 많다. 오늘 비가 많이 온다고 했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일단 오늘도 등산 메이트가 한 명 있어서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주차하고 있다고 하는데 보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멋진 산. 예, 설악산. 이거 무조건 찍어야 돼. 2.7이야? 2시간이면 간다 했는데. <laughs> 생각보다 뭔데?
1시간.
1시간?
응. 산이 너무 예쁘다 근데.
<laughs> 와, 설악산 진짜 이쁘다.
날씨 너무 좋아. 내가 오늘 오자고 했지? 길 좋네.
아, 가는 길이 진짜 좋대요. 다 데크길 막 계단길이라 가지고.
오.
와, 근데 위에 진짜 이쁘다.
여기?
여기로 가면 원래 비 많이 올 때 여기 계곡이 쫙 이어진다고 했었거든요.
그래, 아까 이거 차 타고 오는데 물이 다 말랐더라고.
와, 진짜네.
좀 아쉽다.
와,
물이 왜 이렇게 많아?
와, 너무 멋있는데? 1.5km. 벌써 200m 왔네요.
너무 싫은데? 오, 철봉.
저기로 올라가면 돼요.
철봉.
둘 다 개소리 안 해.
출입 금지인데요?
<laughs>
<laughs> 서로 얘기 안 들어. <laughs> 서로 각자 할 말만 하노. 이게 너무 대자연 아닙니까?
와, 딱 한마디. 웅장하다. 근데 왜 사람이 없어?
폭포 어디 있는데? 일로 가는 거 맞나?
가다가 이제 계단 타고 쭉 올라가는데 처음 계단 있을 때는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줄 섰다고 하대요.
아,
아, 근데 평일에 사람이 엄청 많다. 오늘 버스 정류장에서도 저희 속초버스 싹 다 만차였어요, 만차.
왜 이렇게 늦게 오냐?
와,
10시에 만나자 했잖아.
11시 아니에요? <laughs> 오?
와, 여기가 폭포야?
폭포 소리.
너무 깨끗하네. 와, 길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우리한테 오늘 딱 맞는 그냥 트레킹 코스다.
인정.
와, 진짜 이쁘다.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길일걸요?
읽어봐.
탐방로임. 저는 형이 항상 이렇게 좀 많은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거 한글 제대로 안 배웠노?
저는 형님이 진짜 항상 도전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와, 냄새.
혼자
아, 아직. 피톤치드.
화장실이야?
여기 화장실이 있네. 잘 돼 있다.
갔다 와.
Let's go.
아니, 안 가도 돼?
아, 저는 무리 없습니다.
오케이.
아, 근데 의자도 있고 잘 돼 있다. 저희도 쉼터 있고.
너무 좋네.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아, 그냥 형님 데리고 이런 데 오면 안 되는데.
이거 공룡 등산 가버릴 거예요.
버릇 나빠지는데. 까비요.
다음에 가야지.
다음에 꼭 데리고 가야지.
전화 안 받아야지.
피톤치드. 아, 애들이 다 고난이도인데. 좋았어. 이제 형님 나 덕분에 좋은 남자 만남.
네?
좋은 남자 만남.
지훈이 만나.
뭐야? 이거 잡아줄게. 아, 잠깐, 귀지러미 먹고 있는데? 이 귀지러미 먹고 있는데? 와, 오, 신기하다. 오, 야, 오, 오. 이 귀지러미 안 먹고 싶으면 잡고 싶은데 저 밥을 너무 맛있게 먹고 있는데. 와, 자연이다, 자연.
이제 대자연이다. 도마뱀이 있다니. 진짜 공룡이 살았다는 증거인가?
그거 아닐걸요?
응.
여기 조금만 더 가면 무슨 폭포 나온다고 하던데? 옥룡 폭포인가?
여기 다리 올라가면 여기 이제 곧 나오거든요. 다리 육담폭포.
육지단 폭포.
<laughs> 가자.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사람들이 많네, 생각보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가 폭포인가? 육담폭포?
오.
오, 저 위에서 올라오네. 아, 내려오네. 저 위에서 내려오네. 야, 아, 계단이다. 아, 여기 경사 좀 있는데?
조금 미끄럽다.
어제 비가 와가지고 좀 미끄러운 것 같은데? 와, 폭포 소리 너무 좋다. 와,
저기.
와, 저 뭐야? 너무 시원해 보이는데? 와, 진짜 깊어 보인다. 그래서 내려가는구나. 깊어 보인다.
진짜 깊은 것 같은데? 한 10m 넘을 것 같은데?
맞아, 그 깜깜한데?
어.
와, 이 암벽들도 진짜 멋있다. 야, 여기가 시원하구만. 와, 멋있다. 와, 저게 비룡폭포인가, 아까 전에? 자, 저게 옥룡폭포인가?
그런 것 같은데?
와,
장관이다, 장관.
와, 진짜 멋있다. 이 쉼터도 하나 있고. 와, 와, 이 뒤에도 너무 멋있다. 이거 알죠? 꼭 흔들지 말라며 꼭 흔드는 사람이 있음. 쌩.
저요?
<laughs> 흔들면 안 됩니다.
오, 왜 이렇게 흔들려?
오, 생각보다 많이 흔들리는데?
너무 무서운데요? 와, 폭포 진짜 예쁘다.
와, 아, 시원하다.
아, 무서워.
이제 0.8만 가면 끝이다.
너무 쉽다.
이제 옥룡폭포 지나면, 아, 육담폭포 지나면 0.8.
아, 나만 덥나?
저 지금 땀 터졌다.
오.
와, 진짜 깊다.
와, 여기서 물놀이 하고 싶다.
이야, 수영금지.
까비.
잠깐 평지길이 이어집니다. 아, 힘든 코스는 아닌데 덥다.
길 참 잘 돼 있네. 와, 시원해 여기. 바람 많이 부는데 여기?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여기?
좀 쉬었다 갈까요?
헐. <laughs>
아, 좋다, 여기. 시원하다.
와, 딱 좋은데?
오. 다이빙, 다이빙!
<laughs> 오, 쉣, 너무 좋다. 와, 너무 좋다. 저기 진짜 놀아도 되겠다. 놀 수 있으면. 아, 형님 여기 빙벽 타는 코스래요.
어, 재밌겠다. 가자.
뻥치고 있네.
어, 여기 진짜 들어가고 싶다.
와, 너무 좋은데 저기는? 저기는 살짝 1등급 수영장.
아, 비룡폭포네.
아, 길이 둘레길처럼 잘 돼 있다. 저기가 비룡폭포다. 멋진데? 와. 와, it's good. 수영금지.
아, 네.
상가.
저기 원래 입구 있었는데. 계단 있는데.
아, 노는 곳이었네. 물 담그고.
어.
와, 여러분, 이게 바로 비룡폭포입니다. 아, 여러분, 이게 바로 비룡폭포입니다. 와우. 아.
더 가야 돼. 얼굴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아.
손은 이렇게, 손은 가까이. 어. 어, 좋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 오케이. 어.
토왕성 가려면
왕성.
이 계단 따라서. 아, 이제부터 경사가 좀 있네. 끝도 없다.
저 밑에 그냥 발 담그러 갈게요.
저 금방 갔다 갈게요. 와, 진짜 높은데? 와, 겁나 이쁜데? 와, 이래서 설악산 오는구나. 도착한 것 같은데?
도착이야?
간판 보이는데 무슨 간판? 야, 0.2km 더 가야 된다.
200 남았어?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
또 계단이야?
싹 다 계단인데?
와. 근데 계단 없었으면 더 힘들었다.
긍정. 0.3 더 하면 된다.
0.3?
0.3. 와, 계단길이 그냥 계속 이어져 있네.
오, 번개에 맞은
소나무. 번개 맞은 나무.
이걸로 검 만들면 레진도 되겠네.
이제 그 확률 따라서 스턴 걸릴 수 있고. 와, 진짜 계단 너무 높다. 경사가 너무 높아. 절벽 타는 중. 와, 근데 제 주변의 풍경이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할 수가 없네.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와, 여기 탁 트였다.
와, 와. 아, 근데 이런 산에 코스를 어떻게 발견했지?
발견이 아니라 만든 거 아닐까요?
아, 여기에다가 만들 코스를 나 생각 못할 것 같은데.
나 이거 만든 사람 대단하다.
그러니까. 와, 0.1km.
알았어?
다 왔다. 지금까지 1시간 걸렸습니다.
난 정했어. 난 여기가 정상이야.
아, 이제 여긴가 보다. 확실히 사람들이 좀 많아졌습니다. 이 사벽이 짧은데 경사가 너무 높다. 와, 도착했다.
폭포 없는데?
죽었어요? 폭포를 저기로 흐르는데 원래?
물이 없어요.
뭘?
어디서 오셨어요?
저 대구에서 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85년도에 88년도에 와, 진짜 내 동기도 구미인데 걔는 내 동기라서 그런지 걔하고는 참 잘 지냈어.
그때는 네.
그래서 어쨌든 걔하고 지냈거든. 시골에서 살으니까
Good. 점프.
여기세요?
어. 다이빙.
여기세요? 오, 저 다람쥐다. 예쁘네. <laughs> 람쥐 일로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예쁘게 생겼는데? 와, 물이 하나도 없는 설악산.
아, 진짜 조금 흐르는데. 아, 토왕성폭포 완료. 왕복하면 2시간 되겠다. 하산해볼까요?
여기는 찍는 거 없나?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하산.
하산.
근데 진짜 물이 많이 흘렀으면 폭포가 이뻤을 것 같은데 그냥 폭포가 이쁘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진짜 산맥이 이쁘다. 설악산 자체가 이쁘다.
맞습니다.
아, 다음에는 진짜 공룡능선 한번 가보자. 같이. 오늘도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예오. 와, 아, 상쾌해.
너무 좋다. 와, 햇빛 뜬다, 햇빛 뜬다. 와, 자연광.
아, 상쾌해.
아, 귀여워.
가자.
녹화 안 되고 있었네.